행위자는 관련법에 따라 7년 이하 징역 또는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해집니다. 불법 촬영을 발견하거나 피해를 입은 때에는 가까운 역 피해 신고 창구나 철도범죄 신고센터 1588-7722번 또는 112에 즉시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역은 용산, 용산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 1호선으로 갈아타실 고객과 빠르고 편안한 KTX와 일반 열차를 이용하실 고객께서도 이번 역에서 내리시기 바랍니다.
This stop is Yongsan. Yongsan. The station number is K110. The doors are on your left. You can transfer to the line number 1. You can also transfer to the fast and convenient KTX or other rail services.
まもなく龍山駅です。前方到站是龍山站。